Welcome to Santorini, Greece. 그리스 산토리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여름 휴가로 다녀왔던 그리스 여행 너무 좋아서 꼭 추천하고픈 것, 후회스러워서 우리 백스님들은 하지 말았음 하는 것들, 엑기스만 모아 모아 명소, 쇼핑, 식당 등 여행에서 핵심이 되는 리스트 콕 집어드릴게요. 그리스 산토리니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주목해주세요. Stay tuned! 산토리니는 그리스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로 절벽에 오밀조밀 모여있는 하얀 건물들, 파란 지붕, 그리고 포카리 스웨트 광고 배경지로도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곳이죠. 화면빨 아니고 정말 아름답더라고요. 북적이는 도시 vibe 한 스푼에 휴양지 vibe까지 만끽할 수 있어서 신혼여행지, 커플 여행지로 강추고요. 없던 사랑도 피어날 수 있을 만한 대자연의 아름다운 포스가 있습니다. 가족 여행지로도 좋은데요. 단 6세 미만 어린아기가 있는 집에게는 비추입니다. 길이 협소해서 유모차 끌고 다니기가 엄청 불편하고요. 언덕이나 계단도 많이 있어서 안아달라고 안 하는, 스스로 잘 걷는 나이가 돼야 비로소 사람다운 여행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8월 14일에 출발해서 8월 말까지 뉴욕에서 출발해서 파리를 거쳐 산토리니로 이동했는데요. 뉴욕에서는 10시간이 넘는 장거리 비행이고 산토리니로 가는 직항이 없어요. 그래서 보통은 그리스 수도인 아테네를 경유 혹은 여행하고 산토리니를 가는 게 일반적인 루트입니다만, 저는 6살이 된 쌍둥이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여행인지라 중간에 쉬어가는 플랜을 짰고요. 7시간 비행해서 엉덩이가 네모가 될 때쯤 프랑스 파리에 내려서 도시 만끽, 쇼핑 파라다이스를 한껏 향유한 후 가볍게 3시간 비행으로 휴식과 휴양을 즐길 수 있는 그리스로 가자가 빅픽처였죠. 그래서 저는 그리스 내에서 산토리니, 미코노스로 일정을 짰고요. 다른 섬들도 많습니다만 전 처음 가는 여행지에서는 가장 유명한 도시를 가보자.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두 곳을 골랐습니다. 아테네가 수도인데 왜 거기는 안 갔냐고 물으신다면 8월의 아테네는 여행 성수기면서 죽음의 더위가 기다리고 있기에, 그리고 유적지스러운 그곳은 아이들이 좀 더 커서 가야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스킵했습니다. 폭염과 인파의 조합은 그 어떤 곳을 가도 아름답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테네는 날씨가 선선할 때 혹은 유적 유물 vibe 좋아하시는 분들께만 추천하고 싶습니다. 시기적으로는 유럽 휴양지 픽타임은 7월 말 8월 초라고 생각하는데 이때는 정말 덥고 사람도 너무너무 많은데 중순 이후에 가보니 확실히 덜 덥고 덜 붐벼서 너무 완벽했습니다. 그리스에서는 차 렌트를 안 하기로 마음먹었기에 제일 머물고 싶은 동네에서 2박 3일씩 머무르는 플랜을 했는데요. 첫 번째가 이아 마을, 그리고 두 번째가 산토리니의 수도 피라에 머물렀는데 이아에서 2박 3일은 딱 좋았고 피라에서 2박 3일은 너무 길다고 느꼈어요. 제가 다시 간다면 이아에서 3박 혹은 4박을 하면서 택시로 피라에 하루 놀러 갔다 오는 플랜을 하고 혹은 더 먼 남쪽으로 숙소를 옮겨서 아예 다른 동네 바이브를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아랑 피라 두 동네 거리가 약 10km, 택시로 약 30분 거리고 택시비로 저는 36유로를 지불했는데 3시간 정도 걸어서 하이킹하는 코스도 있으니 업무에 참조 바랍니다. 산토리니는 산 위에 형성된 마을이라 길도 주차도 교통 상황도 너무 좋지 않아서 이번 여행에서는 차를 렌트하지 않을 계획으로 루트를 짰습니다. 차, 스쿠터, 버기, 대중교통 버스 등 다양한 이동수단이 있는데 제가 남편이랑 둘이 갔다면 하루 이틀 먼 동네 관광하려고 스쿠터나 버기 렌탈을 했을 것 같고요. 아니면 배로 White, Red, Black Beach 가보는 하루짜리 관광 패키지 같은 게 있었는데 그렇게 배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숙소는 무조건 이아마을. 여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산토리니 딱 그곳입니다. 피라가 메인 도시라 더 복잡하고 큰 크루즈들도 다 여기 내려서 전반적으로 가격이 더 비싸면서 훨씬 상업적이고 매력이 없는 느낌이라면 이아는 같은 관광 명소이면서도 모든 면에서 훨씬 매력적이었어요. 정말 신기한 건 이아든 피라든 메인 중심길이 이렇게 하나 있거든요. 차량은 진입 금지고요. 한쪽 절벽으로 우리가 아는 그 흰 건물들의 확 트인 바다 전망이 펼쳐지고 반대쪽은 완전 절망적인 느낌으로 극과 극이라는 점. 무조건 숙소는 이아마을 절벽 칼데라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곳으로. 저는 어딜 가도 ocean view라면서 프리미엄 내는데 정말 인색한 스타일이었거든요. 아니 그냥 조만큼 걸어나가서 보면 되지 했는데 산토리니는 정말 worth it. 그리고 이아가 세계에서 손꼽히는 선셋 스팟인 거 아시죠? 해지는 서쪽으로 숙소를 잡으시면 더 더 황홀하실 거예요. 저는 이아마을 칼데라에 인파를 피해 선셋을 보고 싶은 욕심에 그쪽 호텔 스위트룸을 예약했는데 체크인하면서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받아줄 수 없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습니다. 예약 사이트에 13세 미만은 안전상 이유로 숙박이 안 된다는 규정이 있었는데 제가 못 본 거죠. 이렇게 많은 호텔들이 절벽에 위치해 있어서 나이 제한 규정이 있는 곳이 다분하다고 하니 예약 시 꼭 참조하시고요. 저는 50%만 위약금 지불하고 호텔 도움으로 다행히 바로 옆옆 건물에 있는 에어비앤비로 옮길 수 있었습니다. 호텔은 하루에 650유로였고 에어비앤비는 600유로였는데 날린 돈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에어비앤비 관리하시는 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애들도 너무 좋아했어요.
단 이아든 피라든 마을 안쪽으로 차량 진입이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 호텔에서 포터 서비스를 제공하거든요. 마을 입구에 나와서 짐 옮기는 걸 도와주는데 이게 없으면 시작부터 개고생. 그러니까 포터 서비스 여부 꼭 확인하시고. 식당은 미리 알아본 곳 없이 예약 없이 발 닿는 곳에 갔는데 아무리 view가 좋고 리뷰가 좋은 곳이라도 전부 waiting 없이 들어갈 수 있어서 그게 최고 좋았고요. 가격 너무 좋고 평균 이상으로 맛있어서 놀랐습니다. 그중 식당 몇 군데 추천 갈게요. 이아마을 밑쪽 아모디베이까지는 수백 개의 계단을 거쳐서 내려와야 되지만 그 고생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아름답고요. 이쪽에 내려와서 식사도 하시고 왼쪽으로 조금 걷다 보면 이렇게 해수욕할 수 있는 조그만 바다가 나오는데 물도 너무 맑고 한두 시간 놀기 딱 좋았습니다. 다시 수백 개의 계단을 돌아 올라갈 때는 산토리니의 명물 donkey ride를 했는데요. One way 1인당 10유로였고 donkey들의 안녕을 위해 무게 제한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. 사실 전 산토리니 오기 전 쇼핑은 파리에서 끝내고 여기는 철저히 휴양 목적으로 온 거라 열심히 들여다보진 않았습니다만 우리가 흔히 아는 자라나 H&M 같은 매스 브랜드나 샤넬, 구찌 같은 명품 디자이너 브랜드 매장은 없고요. 여타 큰 크루즈 배들이 들어오는 항구 도시 특 항상 유명 시계, 주얼리 샵들은 즐비합니다. 피라는 정말 싸구려 기념품 가게 천국이라 감각 있는 샵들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고요. 그나마 이아가 좀 더 감도 있는 샵들이 종종 보였어요. 산토리니에서 쇼핑은 그냥 눈 감으시고 미코노스가 정답입니다. 이거는 제가 미코노스 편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놀랍게도 그리스에서는 3,000유로 이상 쇼핑 시 tax refund이 24%, 그 이하는 13%라는 아름다운 정보를 입수했사오니 여기서 좋은 시계, high 주얼리 같은 거 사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산토리니에선 사실 산 게 없어서 제 쇼핑 리스트, 추천 샵, 정확한 tax refund 금액은 다음 주에 올라올 미코노스 편에서 확인해주세요.
날씨는 사실 복불복이지만 8월 중순 완전한 픽타임에서 벗어나서 적당히 덥고 적당히 사람이 많았던 게 전반적인 여행 질 향상에 큰 기여를 했던 것 같고요. 관광이나 휴양지에 이방인으로 가서 세상 비수기에 휑한 것도 별로더라고요. 제일 신기했던 건 그 붐빈다는 스팟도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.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건 그 어딜 가도 예약 없이 walk-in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. 줄 서지 않아도 된다는 거. 물가가 저렴해서 좋은 식당을 가도 그리 비싸지 않다는 점. 근데 이거는 제가 뉴욕에서 살고 파리를 들렀다 온 거라 상대적으로 더 싸게 느껴진 걸 수도 있어요. 아무튼 제가 지중해 음식을 좋아하긴 하지만 어떤 식당을 가도 아, 이거 진짜 너무 맛없다 라고 느껴본 데가 한 군데도 없었다는 것도 큰 플러스. 오늘 이렇게 제 산토리니 여행 팁을 담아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. 앞으로 세계 다양한 여행 준비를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곧 할 말이 너무 많은 미코노스 여행기도 기대해 주시면서 다음에 또 만나뵐게요. 바이.